살다 보면 꼭 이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웃으며 다정한데 유독 나에게만 차갑고 무뚝뚝한 사람 말입니다. 처음엔 이유를 몰라 답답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한테만 이럴까? 그런 생각이 들지요. 그러나 세월이 지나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사람 마음의 깊은 패턴이라는 것을요. 저는 대구의 작은 상회에서 출발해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부딪히며 한 기업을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꼭 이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다른 이에게는 웃지만 나에게만 냉담한 사람들. 그들의 태도 뒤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질투, 불안, 지배욕, 오해, 그리고 때로는 나 자신의 태도까지. 그래서 저는 그 이유를 7가지 정체로 정리했습니다. 또 한평생 사람과 세상을 겪으며 얻은 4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품격을 지키는 법이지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누가 어떤 태도를 보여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스스로를 지키는 기준을 갖게 될 겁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걸어온 길에서 얻은 경험과 통찰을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해 봅시다. 왜 어떤 사람은 나에게만 그렇게 차가운가? 그 정체부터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인정하기 싫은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질투와 열등감이지요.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비교하며 스스로를 작게 느끼는 마음입니다. 저는 대구에서 삼성상회를 운영하던 시절 그런 사람을 자주 만났습니다. 어느 도매상은 다른 상인들과는 웃으며 이야기하면서도 저를 보면 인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이유를 몰랐습니다. 약속을 어긴 적도 거래에서 실수한 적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저보다 나이도 많고 자본도 넉넉했지만 신용과 거래율은 제가 더 높았습니다. 그 차이가 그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입니다. 그는 내 성실함을 미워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갖지 못한 그 성실함을 미워했던 것이지요. 사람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태도로 균형을 맞추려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갭질이라 합니다. 상대의 신뢰나 위치가 높아질수록 태도로 권력을 되찾으려 하는 심리입니다. 이런 사람과는 맞서지 마십시오. 감정으로 싸울수록 내 신용만 흔들립니다. 말로 설득하지 말고 결과로 증명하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시장이 그리고 세월이 당신의 진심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그 도매상도 결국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질투는 시간이 흐르면 존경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첫 번째 정체, 질투와 열등감의 반작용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지배욕과 마운팅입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의 실력보다 누가 위에 서느냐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상대가 자신을 따르지 않으면 곧바로 표정이 굳고 말투가 달라집니다. 저는 사업 초기에 은행 대출을 받으러 다닐 때 그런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어떤 간부는 제 서류를 보며 말했습니다. 회사가 너무 작아요. 이건 위험합니다. 그 말 속에는 나는 너보다 위다 라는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내 사업을 걱정한 게 아니라 자신의 권위를 지키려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정으로 맞서지 않았습니다. 대신 세 문장으로만 말했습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그 결정의 영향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제가 요청드리는 건 이것입니다. 감정을 배제한 대화는 그들이 권위를 무기로 쓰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록을 남겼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기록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신용의 근거입니다. 사람은 권력을 쥐면 말이 거칠어지지만 기록 앞에서는 누구나 조심해집니다. 감정은 그들의 무기이고 구조는 당신의 무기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무의식적 화풀이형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감당하지 못하는 불안을 당신에게 쏟아냅니다. 저는 1970년대 초 석유 파동 당시 그런 장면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환율은 불안했고 원자재 값은 하루가 다르게 올랐습니다. 수원 공장의 한 관리자가 회의 중에 제게 말했습니다. 이 회장님, 이건 너무 무리입니다. 순간 공기가 싸늘해졌지만 저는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두렵다. 버티기 힘들다. 저는 그를 탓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힘들지요. 그러니 기준을 다시 세웁시다. 이후 생산 목표를 낮추고 휴식기를 늘렸습니다. 한 달 뒤 그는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화 뒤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 번은 그냥 넘기고 같은 일이 반복되면 감정 없이 짧게 말하며 그래도 변하지 않으면 거리를 둔다. 감정의 파도에 끌려가지 말고 신용의 안반 위에 서야 합니다. 감정은 파도지만 신용은 안반입니다.
이 말을 마음에 새기면 어떤 폭풍 속에서도 중심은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네 번째 유형은 기대에 뒤집힌 냉정함입니다. 사람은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큽니다. 마음을 주고 믿은 만큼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차가운 태도로 바뀌지요. 하지만 그 냉정함 속에는 포기보다 믿음이 더 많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삼성의 초창기 품질관리 부서의 한 젊은 직원을 기억합니다. 그는 누구보다 늦게까지 남아 일했지만 제가 남긴 말은 늘 같았습니다. 그 정도로는 부족하다. 다시 확인해봐. 아마 속으로는 왜 나한테만 저렇게 냉정하실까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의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그가 조금만 더 치밀해지면 회사의 기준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확신했지요. 결국 그는 본부장이 되어 핵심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말했습니다. 그때는 미웠지만 이제는 이해합니다. 그게 기대였다는 걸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떤 냉정함은 미움이 아니라 믿음의 또 다른 얼굴이라는 것을요. 진정한 관심이 없다면 지적조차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엄격하다면 그것은 아직 당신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차가움 속에는 기대가 있습니다. 비판의 말 속에 방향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질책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그럴 땐 감정으로 반응하지 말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요? 이 한마디가 감정을 대화로 바꿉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자기중심성과 낮은 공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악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능력이 부족할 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이나 행동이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지도 모릅니다. 삼성의 여러 협력사를 상대하던 시절 한 대표가 회의에서 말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이익을 남기려면 납품 단가를 올려야 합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삼성의 경쟁력은 누가 책임집니까? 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이익만 생각했지 산업 전체의 신뢰는 고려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날 저는 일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익은 나눌 수 있지만 신뢰는 나눌 수 없다. 그래서 원칙을 세웠습니다. 감정이 아닌 시스템으로 관계를 정리하라. 모든 거래는 문서로 남기고 모든 결정은 절차로 진행하라. 인간적인 호의보다 규칙이 관계를 공정하게 만듭니다. 공감이 부족한 사람은 감정엔 강하지만 규칙 앞에선 약합니다.
감정이 아닌 투명한 구조로 관계를 지키십시오. 따뜻하지 않아도 최소한 공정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유형은 단순한 소통 부족입니다. 오해는 언제나 가까운 관계에서 생깁니다. 저는 1970년대 후반 본사와 공장, 연구소가 빠르게 성장하던 시절을 기억합니다. 어느 날 본사에서 품질 기준을 상향 조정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공장에서는 그것을 전면 교체로 이해했습니다. 결국 생산이 멈췄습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습니다. 단어 하나가 다르게 해석된 것 뿐이었지요. 그날 저는 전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문제의 절반은 오해에서 나오고 그 오해는 확인하지 않은 확신에서 시작된다. 그 후로 모든 보고와 지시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모호한 단어는 쓰지 말 것, 모르면 다시 물을 것, 확인하지 않으면 실행하지 말 것. 이 세 문장이 회사를 바꿨습니다. 소통은 단순하지만 신뢰의 근본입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명확히 말해야 합니다. 내 설명이 부족했을 수도 있다. 이 한 자세가 관계를 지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유형은 나의 태도가 원인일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틀린 게 없는데 왜 저 사람은 나한테만 저럴까? 하지만 진심으로 돌아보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 성과에 몰두하느라 말이 짧고 표정이 냉정했습니다. 한 번은 실수한 직원에게 그걸 아직도 못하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일기에 적었습니다. 오늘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열정을 꺾었을지도 모른다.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리더는 말의 무게를 가장 먼저 배워야 한다고. 회의가 끝나면 늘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내 말 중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한 건 없었는가? 만약 있었다면 다음 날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제 내 말이 조금 거칠었지요. 미안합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사과는 패배가 아니라 관계의 재설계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과는 말이 아니라 다시는 반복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자신을 비추는 거울 하나만 있으면 불필요한 냉담과 오해는 사라집니다. 거울 앞에서 일하십시오. 그러면 어떤 관계도 두렵지 않습니다. 사람의 태도는 바뀌지만 나의 원칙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오랜 세월 기업을 운영하며 깨달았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품격 있게 대처하려면 네 가지 원칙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첫 번째, 마음을 흔들리지 말 것. 감정은 파도지만 신용은 암반입니다. 상대가 거칠게 말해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미 절반은 이긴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신뢰를 얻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저 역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한 호흡 늦췄습니다. 심장이 아니라 머리로 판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단 3초의 여유가 당신의 품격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 사실로 말하라. 감정으로 설득하지 말고 사실로 이야기하십시오. 저는 언제나 세 단계를 지켰습니다. 사실을 말하고 그 영향과 결과를 설명하며 요청을 덧붙이는 것입니다. 지금의 발언으로 업무가 지연됐습니다. 다음엔 대안을 함께 제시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감정이 섞이지 않고 논리만 남습니다. 말은 무기이지만 사실은 방패입니다. 자신이 옳다는 확신보다 명확히 설명하는 용기가 더 큰 신뢰를 만듭니다. 세 번째, 동맹을 만들어라. 모든 갈등은 1대1로 마주할 때 깊어집니다. 그러나 제3자가 함께하면 감정은 구조로 바뀝니다. 저는 모든 회의에 참관인을 두고 반드시 기록을 남겼습니다. 투명성은 최고의 방패입니다. 공개된 자리에서는 누구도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사람을 설득하려면 동맹을 만들고 감정을 다루려면 구조를 세우십시오. 마지막으로 철수 기준을 세워라. 신뢰가 끊어진 관계는 아무리 이익이 남아도 지속할 수 없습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신뢰가 끊어진 거래는 끝이다. 냉정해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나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세 번의 대화에도 변하지 않는다면 결단해야 합니다. 이 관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말은 도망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선언입니다. 신뢰는 작은 균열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 신뢰를 지키는 것이 품격입니다. 이 네 가지 원칙, 마음을 지키고 사실로 말하고 동맹을 만들고 철수 기준을 세우는 것. 이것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의 힘입니다. 당신이 이 원칙을 지킨다면 누가 어떤 태도를 보이든 당신의 신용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보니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태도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기준은 스스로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7가지 정체와 4가지 원칙, 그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세상의 태도는 끊임없이 변하지만 나의 기준선만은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질투로, 누군가는 권력으로, 또 누군가는 오해나 피로로 우리를 대하지만 그 모든 태도는 결국 바람일 뿐입니다. 바람이 방향을 바꾼다고 해서 산이 흔들리지 않듯 타인의 감정이 바뀐다고 해서 나의 신용이 변할 이유는 없습니다. 저는 대구의 작은 상회에서 출발했습니다. 자본도 학력도 배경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는 잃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신용, 품질, 그리고 사람. 신용은 기업의 생명이고 품질은 그 신용을 지탱하는 뿌리이며 사람은 그 모든 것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사람을 먼저 두었습니다. 사람이 무너지면 품질이 흔들리고 품질이 흔들리면 신용이 사라집니다. 신용이 사라지면 아무리 큰 기업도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반대로 신용이 단단하면 어떤 위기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석유 파동이 오고 외환 위기가 닥쳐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같은 기준이 있었습니다. 품질은 타협하지 않는다. 사람을 믿는다. 신용을 지킨다. 세월이 흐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기술이 바뀌고 시장이 바뀌고 사람의 태도도 변합니다. 하지만 기준이 있는 사람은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바다는 늘 출렁이지만 바다 한가운데 서 있는 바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바위가 바로 당신의 기준입니다. 세상의 파도는 감정이고 당신의 바위는 신용입니다. 사람의 말은 바람이지만 당신의 품격은 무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마지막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의 결정이 당신의 기준과 일치합니까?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위기를 맞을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결정이 내 기준과 일치하는가? 그 답이 예라면 결과가 어떻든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사업에 도전할 때도 모두가 반대했습니다. 무모하다 했습니다. 그러나 제 기준은 달랐습니다. 기술은 사람의 미래이고 사람을 키우는 길이라면 그것이 나라를 위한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두려움을 넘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태도는 매일 바뀌지만 당신이 세운 기준은 당신의 나침반이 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당신의 기준을 지키십시오. 그것이 바로 품격이며 신용이며 인생의 방향입니다. 세상은 바뀌어도 기준은 남습니다. 오늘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결정이 내 기준과 일치하는가? 그 질문이 바로 당신을 지켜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 가지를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태도는 매일 바뀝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하루 한 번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감정이 앞서기 전에 사람의 정체를 분류하십시오. 지금 내 앞에 이 사람은 질투형인가, 지배형인가, 아니면 단순한 오해형인가. 정체를 알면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둘째, 반응은 감정이 아니라 절차로 하십시오. 사실, 영향, 요청, 이 세 단계를 잊지 마세요. 감정적인 말은 흔들리지만 구조적인 말은 남습니다. 셋째, 모든 대화는 기록하십시오. 회의든 일상이든 메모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기억은 흐릿하지만 기록은 명확합니다. 신용은 기억이 아니라 기록 위에 세워집니다. 넷째, 매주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번 주 나는 내 기준과 일치하게 행동했는가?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줄 것입니다. 저는 늘 일기장 첫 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신용은 기업의 생명이다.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신용은 인생의 품격이다. 말을 지키고 감정을 관리하고 기준을 세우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고 존경을 받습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떠오른 사람이 있습니까? 당신에게 냉정하게 대했던 누군가, 혹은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든 한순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닫기 전에 댓글에 지금의 당신을 대표하는 단어 하나를 남겨주세요. 신뢰, 성장, 존중 혹은 변화. 그 한 단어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 자기 기준으로 사는 사람, 그게 바로 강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기준이 곧 당신의 길입니다.